지난 이월 서울 마포 청년센터에서 세상을 바꾸는 사회복지사 세바사 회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세바사는 사회복지사답게 사회복지를 하고 싶은 사람들이 민주주의에 기초한 보편적 복지국가 대한민국을 꿈꾸며 복지운동을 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오늘 당장은 우리의 지원이 필요하지만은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더 이상 그런 지원이 없더라도 그들이 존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 보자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렇게 좋은 세상이 됐을 때 사회복지사들이 또 한 몫을 했구나, 이런 이야기를 역사에 기록이 된다고 하면은 대한민국의 백만 사회복지사들의 자긍심이 얼마나 높을 것이며.
세바사의 걸어온 십삼 년의 시간을 영상으로 공유하며 서로에게 힘을 주고받습니다. 이날은 또한 특별한 의미를 담은 상, 세바사상 시상식도 가졌습니다. 세바사상은 현장 사회복지사들이 복지국가 이념과 철학을 구현하기 위해 묵묵히 작은 변화를 실천해온 사회복지사 동료를 찾아 격려하고 칭찬하며 세바사 운동의 뜻을 세우고 복지국가의 기틀을 마련하기 위해 제정한 상입니다.
문태성 사회복지사는 어, 약자에게는 한없이 약하고 사회적인 강자에게는 또 한없이 강한, 정말 이 세상에 꼭 하나는 있어야 되는 이런 사회복지사라고 생각을 해서 추천을 했습니다.
올해로 다섯 번째가 되는 세바사상의 수상 주인공은 문태성 사회복지사입니다. 수상자는 전북 전주에서 참 사회복지의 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해 사회의 다양한 비리에 맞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이 저는 감사하거든요. 그래서 작든 크든 촛불이 작으면은 작은 역할인 거고 등이 크면 큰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아, 촛불이 꺼져서 아무 쓰임받지거나 역할이 없으면 사람이 존재감이 사라지잖아요. 음. 저는 그게 감사한 거고 그게 좋은 건데.
세상을 바꾸는 사람들, 작은 변화로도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신념으로 함께하는 세바사가 있습니다. 복지TV 경기방송 정은선입니다. 지난달 이십육일 의정부시 역산의 이음역입니다. 의정부시 사회복지사협회 제팔 대 구 대 협회장 이취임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제십구 회 사회복지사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 의정부시 사회복지사들과 관계자, 사회복지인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나고 나니 아쉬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희망을 봅니다. 구대 회장님의 열정과 또 많은 회원님들의 관심으로 구대에는 더 활발한 의정부시 사회복지사협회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축하객과 사회복지인들로 가득 메워진 행사장이 들썩입니다. 팔 대 회장의 성과 영상 감상과 공로패 전달이 이어집니다.
의정부시의 사회복지사 종사자가 팔천 명에서 일만 명 정도 됩니다. 이들을 위해서 우리 사회복지사협회는 이들의 그 개인적인 성장을 위해 노력할 것이며, 이 사회복지사들의 처우 개선에 대해서 의정부시와 또 의정부시의회와 협력해서 처우 개선에 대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협회기를 전달받은 구대 회장의 취임사와 더불어 함께 만들어갈 비전 발표가 이어집니다. 다양한 현장에서 동료들과 함께 선서한 사회복지사의 선서로 복지사의 구현을 한 번 더 다짐합니다.
우리 사회복지사들의 전문성을 향상시키고 그리고 처우를 개선해가고 지역과의 연대를 더 강화시켜가고 그 비전 꼭 실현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사회복지사 회원의 한 사람으로서 그 뒷받침할 수 있도록 제 역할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예사회복지사로 위촉된 김동근 의정부 시장은 기쁨과 다짐을 현장 사회복지사들과 함께 나눕니다. 사회복지사, 언제나 소외되고 고통받는 사람들의 편에 서서 헌신하겠다고 선서합니다. 복지TV 경기방송 정운선입니다.